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너먼트 8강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린드크로님 대 카바티나님의 경기. 자, 주황색의 흑마술파 카바티나님이시고요. 빨간색의 해방군을 선택하신 린드크로님이십니다.
일단 이제 위치는 운영 가기에 너무나도 지금 좋은 위치입니다. 지금 해방군이 아까처럼 한방 압박 러시를 하기는 거리 자체는 이제 조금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옆자리도 아니라서 이제 카바티나님께서 이제 운영을 생각을 하신다면 매우 지금 좋은 자리에 지금 걸렸다고 보여지는데, 과연 이제 또 카바티나님께서 혹은 린드크로님께서 지금 어떤 선택을 하실지, 린드크로님께서 1경기처럼 또 빠른 압박을 통해서 이제 플레이를 또 선취점을 가져가려고 하실지, 아니면 카바티나님께서 이제 준비하신 대로 이제 운영을 가려고 하실지, 이번 경기 매우 기대가 됩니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좀 템포가 좀 복잡해지는 쪽은 카바티나님 쪽일 것 같은데요. 일단은 네, 험하게 안 끝났으면 하는 바람이 조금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해방군은 대부분 다 전사용으로 시작을 하는데, 지금 린드크로님은 이제 한번 이제 꼬아서 정령사용으로 시작을 했어요. 이 얘기는 마녀 정찰 오는 거 반드시 저거 잡겠다, 지금 이 얘기인데, 카바티나님 컨트롤 해야죠.
좀 보죠. 한 방 쏘나요? 아, 못 쐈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정찰도 무난하게 했고, 지금 본인이 가장 이제 좋아하는 흑전사 빌드 가기에는 지금 무난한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러면 이제 흑마술파 같은 경우는 계속 이제 늑인을 생산하면서 이제 해방군의 이제 정찰을 좀 차단을 하고 이제 늑대인간을 다량으로 이제 모았을 때 과연 이제 소환사를 대동해서 러쉬를 한번 들어갈 것이냐, 아니면 이제 정말 이제 운영으로 가서 조금 더 이제 후반까지 유닛을 바라보고 갈 것이냐, 이제 카바티나님께서 이제 선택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해방군이 지금 이 상황에서 저기 지금 농가 멀티를 먹는다는 거는 진짜 심리적으로 너무나도 지금 훌륭하신 선택입니다. 지금 카바티나님 같은 경우는 이제 1경기를 졌기 때문에 빨리 한번 이제 찔러볼 생각을 지금 못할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네네.
근데 린드크로님께서 유닛을 얼마 지금 뽑지도 않고 바로 지금 농가를 가져가고 계십니다. 이거는 저조차도 진짜 이제 경기를 할 때 이제 자군영님이랑 이제 많이 하게 됐지만 간혹가다 이제 하는 플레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멀티를 빨리 가져가면 흑마술파가 뭔가 지금 응징을 해야 되는데 지금 네, 카바티나님께서는
그리고 마녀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마녀로 지금 전혀 정찰을 안 하고 있어서, 무난하게 지금 가져가는 모습이죠. 심리전에 의해서 지금 약간 이득을 챙기는 모습입니다. 린드크로님.
이거 흑마술파가 아니 이때 시간대 지금 해방이 멀티를 가져갈 수가 없거든요.
네.
이거는 정말 이거는 지금 심리적으로 너무나도 지금 네, 지금 전략이 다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 멀티 개수가 하나 뒤져지면 해방군이 좀 더 유리해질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과연
이제 완성이 됐어요. 예.
지금 이렇게 완성이 되는데 이거는 그냥 해방군이 이제 빌드로서 지금 흑마술파를 압도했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흑마술파는 이제 지금 멀티 이렇게 먹어서 지금 흑마술파가 지금 저기 지금 주택 자원에다가 흑마술사 영웅을 넣어서 잼 자원을 변환하냐 마냐 지금 이 상황인데 벌써 지금 농가가 완성이 되고 그리고 또 유닛을 레벨업을 하면서 다른 유닛들을 지금 소환하고 있단 말이죠. 지금 여기서 이제 린드크로님께서 병력을 더 뽑아서 한번 러쉬를 가실지 아니면은 정말 엎어지고 운영을 가실지 지금 린드크로님께서 지금 칼자루를 쥐고 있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유닛 쌓여가고 있는 해방군의 린드크로님이시고요. 저 뒷마당 멀티를 먹었다는 걸 좀 확인하시고 빨리 본인도 멀티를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네, 지금 전혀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카바티나님이시고요.
아무래도 이제 3판 2선승제다 보니까 이제 한 번 지면은 이제 탈락이다 보니까 매우 지금 신중하게 가는 것 같은데 이 노림수가 너무 지금 잘 맞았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자, 늑인 한번 올라가는데 저거 뒷마당 멀티 확인하기엔 조금 무리수가 있죠?
그렇죠. 그래도 유닛을 보면 대충 이제 뒷마당을 먹으려고 이제 먹었을 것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렇게 뒷마당이 빨리 먹었는지는 아마 모를 겁니다.
네. 저 병력 지금 정말 많이 쌓여 있고요. 자, 그래도 지금 카바티나님, 예, 소환사까지 지금 일단 나와 있는 상태고 흑전사까지 전직을 지금 했네요.
네, 흑전사까지 지금 전직을 했는데 한번 이제 늑대인간이랑 같이 가서 저 헬카로 해방의 이제 기본 유닛을 어떻게 지금 녹이느냐 좀 이제 그게 좀 매우 중요할 것 같고요.
네.
린드크로님께서 정말 생각을 많이 하신 게 이 카운터로 지금 무도가를 뽑으셨어요. 무도가를 전직에서 뽑았다는 거는 지금 들어오는 늑대인간 이거 무도가라 잡고 레벨업 시켜서 기사를 만들던 아니면 끝내는 러쉬를 가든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네네.
이거 정말 네, 린드크로님께서 이제 맵을 이제 된 거를 이제 맵이 어떤 맵인지 보시고 진짜 노림수로 지금 대회를 준비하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죠. 헬카 한번 들어갔고요. 아, 헬카 너무 급하게 쓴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그래도 유닛 많이 잡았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도 이제 무도가가 있어서 그나마 지금 해방무대 같은 경우는 이제 살아날 수 있는 이제 이유인데 무도가 빼야죠. 늑대인간 그렇게 지금 잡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무도가가 많이 있어서
오! 예, 저 무도가 잡혔어요.
자, 이렇게 되면 좀 손익 계산이 어떻게 될까요?
지금 흑마술파가 지금 레벨 높은 유닛들을 다 잡았기 때문에 그래도 흑마술파가 지금 유리한 상황이 있는데 뒤에 지금 또 무도가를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아까 해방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 흑마술파가 그래도 어느 정도 지금 따라왔다고 보여집니다.
네. 자, 버스커까지 쓰면서 지금 몰아 세우고 있는, 카바티나님? 이거, 진짜 해방군 망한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사실 게임이 이렇게 될 상황이 아니었는데 린드님이 한번 이렇게 러쉬를 들어올 거를 아마 예상을 못 하신 듯 합니다.
예?
너무나도 짜임새가 좋았는데 경기 자체가 멀티 가져가는 것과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이 늑인을 잡으면 광랩을 하다 보니까 여기 조금 더 이제 해방군도 선택이 생길 수도 있겠네요.
예. 자, 버스커 쓰고요.
네, 무도가 빼야죠.
잘 막았습니다. 야, 이거, 결국에는 또 승부수, 카바티나님의 승부수가 지금 먹힌 상태이고요. 계속해서 몰아세우고 있는 카바티나 흑마술파입니다.
정말 너무나도 좋은 선택입니다. 지금 기지를 보시면 흑마술파는 이제 요마술사가 됐고, 그리고 이제 개미를 소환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마술사가 되면 정말 너무나도 좋은 게 이 무도가는 기본적으로 마법사, 소환사 계통 유닛에게 약합니다. 그 소환사 계통이라고 얘기하면은 흑마술파의 소환사 계통을 얘기하는 건데요.
네.
매직을 웨폰을 걸고 그 다음에 헬카를 쓰면 저 무도가가 너무나도 쉽게 죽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무도가밖에 없는 지금 해방군 같은 경우는 지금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발차기 열심히 하면서 일단 잔당들을 지금 해치고 있는데, 문제는 또 뒤에 나오는 유닛들이 카운터 유닛이라는 거.
그래도 지금 무도가가 레벨 7까지 간 거는 너무나도 좋고, 그리고 또 의적을 지금 전직을 하셨는데, 문제는 지금 이제 개미가 오네요.
예, 지금 텔레포트로 지금 순식간에 좀 이동을 했고요. 저 이거 막아줄 수 있을지가 좀 관건인데, 자, 여기서 승부가 갈릴 것 같습니다. 한번 보죠.
네, 개미의 연사력이 너무 좋아서 무도가로 개미들을 다 잡기에는 조금 이제 쉽지 않을 듯한데, 과연 네, 빌드 오더가 너무 좋았는데 해방부대가 이렇게 밀리는 건 조금 아쉽습니다.
예. 이 와중에 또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도망가고 있는데, 일단은, 소환사부터 빨리 잡아줘야죠. 예. 자, 지금 대치 상황 지금 긴장감 있게 있고요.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다는 점, 이거 또 잘 막아낸다면 또 몰라요.
네, 지금 빨리 어디로 지금 흑마술파의 본진으로 지금 저 무도가라를 지금 가려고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저 개미가 아무래도 연사력은 좋은데 스피드가 느리다 보니까 무도가의 이제 기동성을 이용을 해서 저 개미를 좀 잡던가, 지금 본인의 본진을 내서 지금 유닛을 넣어서 지금 생산을 해야 되는데,
네네.
지금 어떤 방향을 가더라도 지금 해방부대가 이기기 너무나도 지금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있어요.
거의 지금 집을 먹었는데요? 흑마술 거의 여기, 예.
그렇습니다.
지금 그래서 린드크로님께서 보시면 이제 3시 쪽 이제 농가랑 이제 멀티를 드시면서 여기서 지금 무도가를 생산하고 계시는데, 지금 상황으로 봤었을 때는 계속 이제 흑마술파가 방심하지 않고 게임을 이제 좀 끝내려고 하기 때문에 사실상 저 본진에 있는 저 무도가랑 저 유닛들만 잡으면 흑마술파가 무난하게 이기는 건데 어디 한번 봐야 될 듯합니다.
아, 그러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체력 빠지고 있는데 이거 좀 컨트롤을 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이에요. 상군?
아, 네. 지금 저 개미가 너무나도 지금 압박이죠.
예, 예. 성령사가 없기 때문에 지금 힐을 채울 수가 없는 상태고요.
아, 네. 그래도 정령사가 상성 유닛이라서 아, 그게 좋은데 정령사가 죽었네요.
아, 잡혔어요. 자, 지금 마법님이 하고 있고, 지금 카바티나님 3시 쪽으로 지금 향하는 것 같습니다. 정찰 가고 있어요. 아, 정말 꼼꼼하네요.
정말 이제 이 두 분의 경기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진짜 예측을 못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흑마술파가 게임을 거의 이제 끝내는 상황인데 개미가 지금 막히고 또 이렇게 되고 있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지금 해방군은 계속 일단은 무도가밖에 생산할 수 없는 체제라 흑마술파가 유리한 건 맞는데 또 저렇게 지금 흑전사를 4마리를 지금 멀티를 견제하려고 보고 계신데 지금 보시면 무도가가 더 많아요.
네. 네네.
저 흑전사도 지금 다 잃으면 그렇게 또 흑마술파의 입장에선 썩 웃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분위기가 지금 잠깐 약간 좀 이상하게 흘러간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흑마술파가 지금 유리한 거는 변함이 없는데 아, 경기가 이제 이렇게 될 경기가 아니었는데 아, 이거는 좀 아쉽습니다.
네. 자, 3시 쪽 러시 왔고, 12시 쪽도 지금, 예, 싸우고 있어요. 3시 쪽 한번 보시죠. 지금 무도가와 흑전사의 대결인데, 또 연사를 무시 못하네요. 아무리 카운터 유닛이라도.
네, 흑전사가 공격력이 좋기는 한데 무도가의 연사력이 너무나도 지금 좋기 때문에 지금 흑전사를 쉽게 잡았습니다.
네네. 자, 그리고 본진 쪽도, 일단 잘 막아내셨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린드크로이 <laughs> 다시 살아나는 분위기가 좀 살짝살짝 올라오고 있어요.
네, 한번 저 지금 소환사 헬카 레벨 7짜리인데 지금 이제 헬카를 3방인가 지금 갈길 수 있거든요.
네네.
이거를 또 어떻게 막을지 한번 봐야 됩니다. 이걸 잘만 막는다면 린드크로님께로 승기가 올 듯한데 아, 근데 제가 보기에는 좀 쉽지 않을 듯합니다.
예. 좀 보죠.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고요. 12시 쪽에서 최종적으로 예. 자, 진퇴양난의 대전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마법사 일단 떴고요. 네, 연금술사.
헬카만 안 맞으면 되는데 아, 헬카가 일단 맞았네요.
네, 맞았어요. 아, 다 맞았어요. 지금 12시 쪽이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연금술사 빨리 빼서, 연금술사 melting weapon이라는 그 기술이 있는데, melting weapon이라는 그 기술이 공격력을 1로 만들어버리는 이제 기술이거든요.
지금 다 버텼어요. 아, 네. 네네.
그거를 먼저 이제 흑전사에게 걸어줬으면은 이걸 한번 막아볼 수 있었을 듯한데, 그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아, 결국에는, 네, 승기를 역전할 수 없을까요? 일단 3시 쪽에 무도가가 다시 다 튀어나오고 있고요. 자, 이제 카바티나님, 아, 지금 카운터 유닛 개미를 지금 보내주고 있네요.
근데 지금 이 개미를 막기가 너무나도 지금 이 무도가 입장에서는 어렵거든요.
네네.
아무래도 이번 경기는 카바티나님이 가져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아, 승기를 역전시킬 수는 없었네요. 야, 그래도 훌륭하게, 예, 전략이 잘 먹힌 지금 카바티나님의 경기고요. 진짜 린드크론이 여러 가지로 좀 아쉬워서 GG를 지금 못 치고 있는데, 12시 쪽 갔지만 지금 3시 쪽이 지금 또 오히려 위험하거든요, 되려.
그렇죠. 이렇게 개미로 병력을 잡으면은 결국 상대방 요마술사는 레벨업이 돼서 그에 비해서 지금 무도가는 이제 떠돌이로 생활하게 되는데, 그렇다고 고위 테크의 유닛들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지금 흑마술파가 저 개미가 다 결국은 죽는다고 해도 아쉬울 것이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야, 그리고 12시 쪽에 흑전사가 또 다수 마무리 지으러 이제 올라가네요.
곧 이제 GG가 나올 이제 타이밍이 된 듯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결국에는 GG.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경기, 야, 이전 경기와 이어서, 예, 3세트 풀 경기로 가네요. 자, 이렇게 해서 세트스코어 1대1로 경기가 종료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